자, 이번에 새롭게 여름맞이 바캉스 이벤트가 열리게 되면서 이벤트 상점도 새롭게 생겨나게 됐습니다. 여기서 사진기랑 필름으로 이 모든 품목들을 교환하실 수가 있는데, 참고로 사진기랑 필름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로 얻는 걸 제외하고 인던이랑 폐쇄 임무를 돌면 얻을 수가 있는데, 각각 필름은 10개, 사진기는 2개 드랍을 하게 됩니다. 난이도에 상관없이 고정으로 드랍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인던이랑 폐쇄 임무 돌아봤자 하루에 8번씩 돌 거 아니에요? 근데 이벤트 상점에 있는 걸 전부 다 산다고 생각했을 때 총 사진기 915개, 필름 4870개가 들어갑니다. 엄청 많이 들어가죠? 모자랄 것 같죠? 딱 봐도. 그래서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이벤트 1일 임무 전부 다 깨면은 사진기 400개, 필름 2750개를 얻을 수가 있고, 미니게임 아르바이트에서 하루마다 사진기 3개, 총 21일 동안 진행하니까 사진기 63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 여름이야기 챕터 1을 깨면은 사진기 175개를 얻을 수가 있고, 인던이랑 폐쇄 임무 각각 하루에 8번 21일 동안 도니까 사진기랑 필름이 반반씩 나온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사진기 8개, 필름 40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그러면은 총 21일 동안 도는 거니까 필름 840개, 사진기 168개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총 사진기 631개, 필름 3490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재료가 딱 봐도 모자라죠. 하지만 우리는 이벤트 보스 챕터 2에서 나오는 것도 계산을 해봐야 되고, 이벤트 스토리 챕터 2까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진기랑 필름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고, 근데 제 생각에는 사진기를 줄 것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필름이 딱 봐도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상금 만화석이랑 아티팩트 강화칩 2 이거를 빼고 다 사면 널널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개인의 기호 따라 여러분들이 뭘 살지는 다 다른 거겠지만, 저는 상금 만화석이랑 아티팩트 강화칩 2는 거르고 위에 있는 거 전부 다 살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모자랄 것 같아요. 형! 플리마켓 불가사리랑 조개 그리고 상호물총 이거 다 개쓰레기 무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불가사리랑 조개를 제작해서 우리는 꽁꽁 청새치 보드를 얻을 수가 있죠. 무기고가 12칸까지 늘었으니까 꽁꽁 청새치 보드 진화 엄청 많이 시켜서 무기고에 등록시키는 용으로 써도 되고, 아니면 그냥 분해해서 주물 30개랑 전용무기 설계도 1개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청새치 보드 교환하는 거 무조건 하라고 하는 거고요. 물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분해가 가능해요. 주물 30개를 주고요. 물총 5개를 얻을 수가 있으니까 5개 다 분해하면 설계도 하나가 공짜죠. 이것 때문에 청새치 보드랑 물총을 교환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핫썸머 아티팩트 상자랑 이 낭만조개 아티팩트 상자 이거는 어디다 쓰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 핫썸머 세트는 65제 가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트 옵션 똑같아요. 낭만조개는 65제 전설 야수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세트 옵션이 똑같습니다. 이 두 가지의 세트는 어떤 분들이 사면 되냐면, 이번에 새롭게 열린 신규 폐쇄임무 인스턴트 던전에서 70레벨 영웅 아티팩트, 75렙 전설 아티팩트를 줍니다. 이거 돌기 빡세신 분들이 이거 사셔서 전투력을 뻥튀기 한 다음에 이거 끼고 신규 던전 도시면서 천천히 유효 뽑으면서 유효 뽑으면 이거 버리고 바꿔 끼시면 됩니다. 돌기 빡세신 분들이 이 아티팩트 상자 2개 사시면 되는 거예요. 뭐 별로 돌기 빡세지 않다면 이거 안 사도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